고착화된 모습은 좋지 않아요. 그런데 더더군다나 우리 신앙생활에서의 이 고착화는 굉장히 위험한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고착화되는 순간 우리의 영은 죽어가기 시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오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우리가 이 어둠의 옷을 벗어버려야 되는 거예요. 고착화란 무엇이냐? 이 어둠의 옷을 입고 있는 상태로 그냥 머물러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된다고 이야기했어요? 네? 어둠의 그 영에 의하여서 우리 심령은 어둠의 길로 또 멸망의 길로 갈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영적인 고착화를 정말로 경계해야 되는 것이죠. 우리 신천 임원들을 이제 이렇게 축하하면서 또 이렇게 임명한 예배를 드리는데 마침 오늘 이 소망의 묵상 본문이 이 말씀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하나님이 이 말씀 주신 이유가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 신천 임원들, 우리 집사님 되셨고 권사님 되셨는데, 야, 내가 이제 드디어 집사가 되었구나, 권사가 되었구나, 그런 생각을 하면서 마음의 안일함을 가지면 될까요, 안 될까요? 더더군다나 우리 교회는 권사님 직분 받기가 정말 힘든 교회잖아요. 우리 교회에서 권사님 직분 받는 것들은 정말 대단한 거예요. 맞죠? 아니에요? 55세 이하는 권사 주지도 않잖아요. 네? 앞으로 이제 바꿀 거긴 하지만 어쨌건 여러분, 이제 드디어 권사가 됐다고 해서 마음 놓으면 된다는 것이 아닙니다. 멈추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이 신앙의 고착화, 인생의 고착화를 경계해야 되고요. 더욱더 믿음의 성숙을 이뤄가면서 우리가 그 믿음의 여정을 걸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 고착화에 빠져 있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이스라엘은요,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특별한 민족이었어요. 대표 민족이었습니다. 모델로 삼으시기 위해서 그들을 선택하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대표 민족으로 삼으시고 그들에게 프로젝트, 온 열방 가운데에 복이 되어라, 이 명령을 하셨는데 그 매뉴얼대로 살아가지를 못합니다. 12절 상반절에 보니까요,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니라 라고 되어 있어요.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이 가나안 백성들을 다 몰아내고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사명을 받았습니다. 그 사명을 따라 살아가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요, 오히려 그 가나안 땅의 문화와 죄악들의 매력을 느끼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악을 또 행하는 그런 아이러니가 펼쳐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주목해야 할 단어가 있어요. 여기에 보니까요, 또라고 하는 부사입니다.
이 작은 한 단어가 이스라엘의 처참한 현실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 또라는 부사를 영어 NIV의 성경에 보시면은 또다시 한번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어요. 여러분, 어쩌다 한 번이 아닙니다. 또다시 한 번이라는 거예요. 어쩌다 한 번은 실수입니다. 그런데 또다시 한 번은요, 실패인 거예요. 실수가 아닙니다. 또 넘어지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동일한 죄악을 반복하고 또 반복했다라는 사실이에요. 죄로 그렇게 사로잡혀서 그들은 사명도 잊어버리고 비전도 잃어버린 그런 상태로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이미 우리가 살펴봤던 것처럼 사사 옷니엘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원을 받게 되었어요. 그런데 지금 그 회복의 시대가 벌써 금방 끝나게 되었습니다. 다시 죄의 깊은 수렁에 빠지게 되었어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신천 임원들을 세우셨는데요. 이렇게 집사로 권사로 사명을 주셨습니다. 사실 우리 신천 임원들뿐만이 아니고 우리는 다 사명을 가졌습니다. 집사님들도 있고 권사님들도 있고 또 우리 장로님도 계시고 또 우리 사역자들 또 목사도 있지만, 여러분, 이 직분이 없더라도 우리 성도들까지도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다 하나님의 사명을 받은 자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신앙의 목표가 다 있다는 거예요. 예배에 대한 사명, 기도에 대한 사명, 또 우리가 헌신에 관련된 모든 사명들, 또 가정에서, 또 일터에서, 삶의 모든 영역들 속에서 주어진 각자의 사명들이 다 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사명이 있음을 인정하십니까? 인정하세요? 사명자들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그 사명을 받은 자로서 그 사명을 가슴에 품고 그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어느 순간 내 사명이 뭐였더라? 늘 그냥 이름 뒤에 붙여진 집사님, 그냥 아무 의식 없이 누구누구 집사님 하면 그냥 그 집사에 대한, 권사에 대한 그 직분에 관련된 여러 가지 사명들은 생각하지 않고 그냥 당연히 불리는 수식어처럼만 여겨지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또 어떤 분들은요, 사명을 받았지만 부담스러워서 조금 멀리하는 분들도 있고요. 또 어떤 분들은요, 받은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그 사명이 흐려져 있어서 긴가민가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1년 시작된 지 얼마 안 됐어요. 이제 2주째인데 벌써 연초에 먹었던 그런 사명, 어떤 신앙의 목표들, 인생의 목표들 벌써 희미해져 있지는 않습니까? 그러면 절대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시간 벌써부터 고착화되려고 하는 우리의 마음과 삶의 모습을 돌아보고 다시 하나님께 또한 사명에 집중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죄로 고착화된 나의 신앙을 어떻게 회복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할 때 고착화를 경계하고 사명에 집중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요, 고난 중에 하나님께 집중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함께 고백해 볼게요. 고난 중에 하나님께 집중합시다.
오늘 본문 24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요, 이스라엘을 모압왕 에글론의 손에 18년 동안 맡기십니다. 그 18년 동안 고통을 받고 있는 상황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그 고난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시각은 교정이 되게 됩니다. 세상으로 향했던 그 시각이요, 이제 하나님께로 옮겨가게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젖과 꿀이 흐르는 그 가나안 땅에서 처음에 너무나 좋았습니다. 보니까 먹을 것도 많고 또 이 광야에서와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풍족한 삶이 이어졌어요. 그런데 거기에다가 이 가나안의 문화를 보니까 이방신을 섬기는데 너무나 즐거워 보이는 거예요. 너무나 좋아 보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도 그 가나안의 문화에 젖어들고 그들이 섬기는 그 우상을 섬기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그들은요, 가나안으로 인도하신 하나님을 놓치게 되었어요. 그들의 시선에서 멀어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현상에 집중할 때에, 세상의 상황들에 집중할 때에 우리는요, 하나님을 놓치게 되어 있습니다. 본질이 시야에서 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모압왕 에글론의 손에 빌려서 사랑의 매를 대시는 겁니다. 그러자 그 고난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금 본질 되신 인생의 주권자이시고 또 중심이 되시는 그 주님을 다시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15절 상반절을 보십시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우셨으니, 지금 보니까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동안 찾지 않았던 하나님을 부르짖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을 불렀다는 거예요. 근데 이 불렀다라고 하는 이 히브리어 동사는 원래 의미로 어떤 의미가 있느냐? 초대하다라는 의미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마음 중심에 초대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동안에는 그 마음 중심에 내가 있었고 또 그 마음 중심에 세상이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는 그것을 다 몰아내고 누구를 모시는 거예요? 하나님을 초대하고 모시는 겁니다. 주님을 부르짖는 거예요. 내 마음에 오셔서 내 인생의 주권자가 되주십시오. 내 인생의 주인 되어주시고 인도자가 되어주십시오. 그렇게 주님 앞에 나아갔던 것입니다. 우리도 이러한 모습이 되어야 됩니다. 이제 사명을 받았는데 더욱더 주님을 내 마음에 초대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내 안에 좌정하시고 날마다 나와 동행하시는 그 주님으로 그렇게 인하여서 참된 기쁨과 만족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 주님과 날마다 사귐이 있고 교제가 있으시기를 축복해요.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과 승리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어야 된다는 거예요. 함께 고백합니다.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읍시다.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읍시다.
하나님을 이제 찾기 시작하면서 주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었습니다. 그들의 부르짖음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시죠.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정말 간절히 부르짖을 때 주님은 우리 삶 가운데, 우리 심령 가운데에 찾아오셔서 또 응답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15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에훗이라는 사사를 이스라엘에게 구원자로 보내주십니다. 보니까요, 에훗의 프로필이 나오는데 두 가지로 요약됩니다. 에훗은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이라고 되어 있어요. 여러분, 베냐민 지파는 이 12지파 중에서 가장 작은 지파입니다. 별 볼 일 없는 지파예요. 거기다가 지금 에훗의 아버지 이름이 나오는데 뭐예요? 게라. 여러분, 이 게라라고 하는 이름은 그 베냐민 지파에서 가장 흔한 이름이었어요. 우리나라로 말하면 어떤 이름일까요? 철수, 영수 뭐 이런 거겠죠. 우리 교회로 말하면 어떤 이름일까요? 네? 우리 교회 지원 제일 많잖아요. 네? 영지원이 둘이나 있고, 뭐 박지원, 네? 뭐 김지원, 또 저기 뭐 같지만 또 국지원, 뭐 지원 많잖아요, 그렇죠? 은정도 많아. 김은정, 성도 다 똑같아. 김은정, ABC. 오늘 또 오신 분도 김은정이에요. 이렇게 흔한 이름이었다는 거예요. 또 두 번째로 보니까 이 에훗은요, 왼손잡이였다는 거예요. 우리 뭐 장로님도 왼손잡이시고 또 왼손잡이 꽤 있어요. 근데 여러분, 여기서 이 왼손잡이를 무엇을 말하느냐? 저는 왼손잡이가 부럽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어떤 걸 이야기하느냐? 오른손을 사용하는데 제한적이다라는 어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왼손잡이여서 좋겠다 이게 아니라, 여러분 탁구 칠 때도 우리 장로님한테 제가 너무 어려워요. 왼손으로 오니까 이 스핀이 거꾸로 오거든요. 그러니까 왼손에 유리한 게 많은데 여기서는 제한적인 것이다, 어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성경에서 오른손은요, 권능을 의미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왼손은 약한 것, 제한적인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이 베냐민 지파는요, 이름 자체가 오른손의 아들이에요. 베냐민 지파 이름이 오른손의 아들인데 지금 왼손잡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어떤 한계를 더 강하게 표현하는 것이고요. 또 이 에훗 자체가 지금 어떤 모습이냐? 초라한 그런 배경과 삶의 모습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지금 그런 상황 속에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프로필입니다. 여러분, 지금 에훗의 인생은 초라함으로 가득해요. 그래서 내 인생이 왜 이렇게 초라합니까? 왜 이렇게 부족한 것 투성이입니까? 라고 불평할 수 있지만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는 자기의 초라한 현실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자기를 부르신 하나님께 집중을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는 우리 현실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 그 주님 안에 살아가면서 그 주님께 집중하는 삶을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 결과 이 에훗은요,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어서 하나님의 사명을 멋지게 감당해내요. 이러한 내용이 21절에 나오는데요. 에훗이 왼손을 뻗쳐 왼손을 씁니다. 그의 오른손 허벅지 위에서 칼을 빼어 왕의 몸을 찌르매.
여러분, 지금 에글론 왕을 죽이는 거예요. 그런데 보니까 어떻게 죽여요? 왼손으로 죽입니다. 오른쪽 허벅지에서 칼을 이렇게 뽑아가지고 죽이는 거예요. 보통은 이렇게 뽑잖아요. 그렇죠? 내 칼을 받아라 막 이렇게 뽑잖아요. 여러분, 근데 이 에글론을 죽이는 장면을 자세히 묘사하는데 지금 이 왼손잡이 에훗이, 이 부족한 것 투성이인 또 배경도 형편없는 이 에훗이 그 왕을 죽이는데 왼손으로 오른쪽 허벅지에서 꺼냈어요. 여러분, 이 에글론 왕은 분명히 그 에훗이 오른손으로 칼을 뽑았을 거라고 예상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의외로 왼손으로 뽑으니까 당황해서 못 막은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장로님이 서브를 넣고 이게 스매시를 때리잖아요. 거꾸로 와. 그러니까 저희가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에글론도 거꾸로 오니까 이게 방비가 안 돼서 이 에훗에 의해서 죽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왼손잡이는 더 이상 이 에훗의 약점이 아니었어요. 왼손잡이는 에글론을 죽이는 하나님의 비밀병기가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창의력은요, 에훗의 약점을 강점으로 바꾸십니다. 약점으로 얼룩진 그의 인생을 별처럼 빛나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고 믿음으로 순종할 때에 내 인생의 결핍, 내 인생의 부족함, 내 인생의 초라함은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으로 쓰임받는 재료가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말씀을 정리할게요. 빨리 끝내야 되잖아요, 오늘. 여러분, 제가 이 말을 좋아해요. 나카무라 미스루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책에서 반주해 주시고요. 사람이 어떤 <laughs> 은혜가 됐나 봐요. 막 집중했어요. 그죠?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요. 제가 이 이야기를 종종 해요. 인생에, 제가 우리 신천 임원들 교육할 때도 이 이야기를 했습니다만 인생은 곱셈이다라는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굉장히 의미 있는 말이에요. 이 사람은 어떤 의도로 썼느냐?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어떤 결과도 있지 않다. 이런 이야기를 쓴 거예요. 실제로 100 곱하기 1은 100, 100 곱하기 10은 1000, 100 곱하기 100은 뭐예요? 어려워요? 만. 100 곱하기 0은 0이에요. 아무리 하나님이 100이라고 하는 그런 능력과 은사와 달란트를 줬다 할지라도 여러분, 내가 1만큼 하면 100밖에 없어요. 근데 10만큼 하면 1000만큼 열매를 맺히겠죠. 더 열심히 해서 100만큼 하면 만의 열매를 맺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아무리 100만큼 줬든 1000만큼 줬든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열매는 뭐예요? 빵인 거예요. 한 달란트 받은 자가 그랬잖아요. 그 한 달란트 받은 자는요, 묻어두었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돼요? 책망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있는 것도 빼앗기게 되었습니다. 0이 돼버렸어요. 여러분, 우리 신천 임원들, 우리 집사님, 권사님들 되신 분들, 또 이미 직분을 받고 계신 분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여러분 2달란트, 5달란트 받은 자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왕에 할 때 일만큼만 하지 마시고 조금 더 하세요. 2만큼 하시고 5만큼 하시고 10만큼 하시고 100만큼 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우리 신천 임원들을 볼 때 일당백이 느껴져요. 할렐루야. 크게 아멘 해야죠. 할렐루야. 여러분들이 같이 기대해주고 기도하면 그렇게 일당백의 사명들을 잘 감당하는 우리 신천 임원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세상 속에서 이 고착화되면 절대 안 됩니다. 신천 임원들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가 고착화를 경계하고 오직 주님이 주신 사명에 집중하면서 이 하나님의 비밀병기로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고요, 함께 결단 기도하고 마치겠는데요. 우리 오전에도 찬양했었는데 여호와 이스라엘의 구원자 함께 찬양하시고 결단 기도하시겠습니다.